예, 다음으로 어, 위례성모승천성당의 주임사제이신 이기양 요셉 신부님의 취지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.
참 예수님,
예수님.
예, 우선 하느님께 또 우리 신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또 그리고 찬미의 영광을 이렇게 올리고 싶습니다. 뿐만 아니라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주교님들, 또 지구장 신부님, 또 지구의 신부님들, 또 송파구의 어르신들, 또 이 지역의 어르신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일 년 반 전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구일 문정동에서 위례 성모 승천성당으로 그 분가가 됐고 제가 초대 주임 신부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. 뿐만 아니라 그 분가하기 위해서 전에 계셨던 염수환 신부님, 또 문정동 이철호 주임 신부님 참 수고가 많으셨죠. 이분들의 씨를 뿌리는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러한 자리가 있고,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러한 성장의 모습을 함께 지켜보게 될 겁니다. 정말 우리가 설계하고 기도하고 염원하는 대로 공사가 잘 진행이 돼서 정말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, 그리고 모든 이들이 이 성전을 통해서 하느님을 만나는 거룩한 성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또 여기에 오신 많은 분들, 또 일 년 육 개월 후에는 축성식이 예정이 돼 있죠. 그날 더 기쁘고 그리고 서로 축하하는 이런 마음으로 다시 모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